누수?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하나만 바르면 끝! 초보자도 쉽고 빠르게 엘라탄 하나로 충분합니다. 이제는 하나로 싹 해결! 엘라탄 하나로 방수. 엘라탄 하나로 방수는 옥상, 건물 외벽, 벽돌벽 등 어디나 시공 가능한 수성 방수 페인트입니다. 전문가 시공부터 셀프 시공까지 가능한 수성 일액형으로 쉽고 간단하게 시공하세요. 엘라탄 하나로 방수의 시공 방법은 매우 쉽고 간단합니다. 시공할 면을 청소한 뒤 일정하게 도포될 수 있도록 전처리를 해줍니다. 그 다음 방수 도포를 원치 않는 곳에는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주고 시공면의 모서리 끝부분부터 시작하여 면 전체를 롤러로 3, 4회 꼼꼼히 도장해줍니다. 기존 구도막이 없는 콘크리트 면이면 처음에 도료, 물을 1:1 비율로 섞어 1회 도장해주고 이후에는 원액으로 도장해주세요. 구도막이 있는 소지면이면 물 희석 없이 바로 원액 도장해줍니다. 구도막이 있는 곳도 바로 부착성이 나와 쉽게 도포하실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방수 테스트, 옥상 바닥. 우선 건물 옥상에 엘라탄 하나로 방수를 시공한 후 시공면에 물을 뿌려 방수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. 물을 뿌렸을 때 바로 스며들던 시공 전과 달리 시공 후에는 물이 흡수되지 않아 완벽하게 방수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콘크리트 노출 시공 느낌을 살리고 싶다면 투명색으로 시공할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 방수 테스트, 일반 벽. 같은 방식으로 건물벽에도 물을 뿌려 테스트를 해본 결과 옥상과 마찬가지로 물이 흡수되지 않고 확실히 방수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방수 테스트, 벽돌벽. 일반 벽뿐만 아니라 벽돌벽과 틈새에도 확실한 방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기존 방수는 하도, 중도, 상도로 여러 번 도장해야 해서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인건비도 많이 들었는데요. 엘라탄 하나로 방수는 하, 중, 상도를 하나로 딱 끝낼 수 있어 하나만 칠하면 끝! 작업 시간과 인건비를 효과적으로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엘라탄 하나로 방수에서 체크해야 할 중요 포인트. 첫 번째, 일액형으로 간편한 시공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, 수성으로 건조가 빠릅니다. 세 번째, 누구나 쉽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한 번 시공만으로도 방수 성능이 탁월합니다. 다섯 번째, 우수한 침투성과 부착력을 자랑합니다. 전문가 시공부터 셀프 시공까지 이제는 하나로 싹! 작업 시간과 인건비를 줄여주는 엘라탄 하나로 방수.